안녕하세요. 어, 오늘 같이 동위원소 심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촬영 방법을 좀 바꿔봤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좋은 피드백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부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원소 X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질량수 A짜리 X와 질량수 A 플러스 이짜리 X가 있습니다. 원자량은 질량수와 동일하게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존재 비율은 이렇게 문자로 나와 있고, 분자량이 A, 이에이 더하기 사, 이에이인 엑스투의 존재 비율이 지금 구분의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어, 이 문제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염소 기체에 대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디에서 그 단서를 찾을 수 있냐면 구분의 일이라는 숫자를 보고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존재 비율은 항상 지구 전 세계에서 동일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구 대 일이라는 숫자가 나왔으면은 지난번에 배우셨던 구 대 육 대 일이라는 숫자가 떠올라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분자량이 제일 작은 놈이 구였고, 그리고 분자량이 중간에 들어오던 애가 육이었고, 그리고 분자량이 제일 큰 애가 일의 비율을 갖는다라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이용하시게 된다면 어, 질량수 A짜리 X가 원자량이 삼십오가 되고요. 그리고 옆에는 삼십칠이 됩니다. 존재 비율까지 외우신 분들이라면 어, B가 칠십오 퍼센트라고 바로 나오실 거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십오 퍼센트라고 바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기역, 니은, 디귿을 풀 수 있는데요. 분자량이 서로 다른 경우는 세 가지라고 하셔야겠고요. B는 칠십오 퍼센트니까 니은은 정답이 되는 거고, 평균 원자량은 삼십오 점 오가 나온다라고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죠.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 정석으로 풀어보고 싶으시다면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원론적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식을 세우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존재 비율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분자량이 제일 큰 이에이 더하기 사는 큰 거를 두 번 만나게 한 경우이기 때문에 존재 비율의 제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 마이너스 B 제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분자량이 이에이인 경우는 작은 거 두 번이 만난 경우이기 때문에 존재 비율을 B 제곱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 과정에서 백분의 B, 그 백 마이너스 B라고 안 하고 음, 백 마이너스 B에다가 바로 제곱을 한 이유는 분모의, 분모가 전부 다 백 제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 지워져서 일부러 생략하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맞죠? 그럼 이제 이걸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구 비 제곱은 구 비 제곱 마이너스 어, 이백 비니까 천팔백 비라고 세울 수 있겠고요. 다음에 만인데 구만이라고 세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놈이 비제곱이다 라고 세-, 식을 세우실 수 있겠고요. 어, 팔 비 제곱 마이너스 천팔백 비 더하기 구만은 영이라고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값이 너무 크니까 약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지금 눈으로 들어오기에는 음, 사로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이 비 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게 되면은 사백에다가 이백, 음, 이백오십 비. 그리고 사였으니까 우선 팔만까지는 정리할 수 있겠네요. 팔만. 그러면, 음, 사로 나누면은 이만. 그리고 만이 남았으니까 사로 나눴어. 만을 사로 나눠? 만을 사로 나누면은 이천오백이네요. 그래서 이만 이천오백이 나오겠는데요. 맞나요? 네. 이제 여기에서 식을 또 이제 인수분해를 해서 식을 세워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laughs> 그래서 이걸 해보시면은 뭐 이십일, 뭐 아니면 이백이십오에다가 뭐 백 이런 식으로 몇 개 맞춰가지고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딱 봐도 각이 쉽게 나오지는 않네요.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딱 보시면은 계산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일일이 계산하시기보다는 저는 어, 유사한 숫자가 나왔을 때, 어, 때려 넣는 방식도 상당히 좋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정리해 보겠습니다.